네, 제가 이제 기도하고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또 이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알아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한자리에 모인 우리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가 가슴도 뜨거워지고 또 알아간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세요. 이 코로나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한 사람도 아프지 아니하고 또 이 끝날 때까지 모두 하나님께 또 영광 올려드리며 이 바쁜 일상 가운데에서도 또 어려운 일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또 기억하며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참 소망이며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알아가며 그 뜻대로 사는 것이 진정 참 복임을 우리 모두가 잊지 않고 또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또 큰 깨달음 또 주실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자, 왜 안 넘어가나요? 네, 오늘은 여러분 성경 익스프레스 십팔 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열렬하게 환영합니다. 아, 십구 과는 십구 과 미안합니다. <laughs> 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적극적으로 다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오늘도 마지막에 질문 시간이 있습니다. 질문하는 분에게는 또 우리 시간을 함께 풍성하게 해주신 것에 대해 예, 고마움의 표시로 선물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아, 지금 저희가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여러분들 제가 지금 계속 카운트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선물을 전달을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예, 달란트 같은 개념이에요. 음, 자, 오늘은 세 번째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 이야기. 이 주 전에 저희가 첫 번째 예수님 이야기하면서 목수시대와 주장시대에 이어서 그리고 지난주에 선택시대를 공부를 했고 오늘은 교육시대예요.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데리시고 다니면서 그 과정을 가르치시고 그 과정을 통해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서 저희가 이 가운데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지난주에 예수님 생애를 알파벳 순서로 살펴본다고 했어요. 오늘도 간단하게만 좀 복습을 해볼게요. 이 A부터 R까지 열여덟 가지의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네 가지를 또 보고 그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 보는 또 네 가지를 보면은 이제 예수님 이야기는 이제 여기서 예, 끝이 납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 네, angel이죠. 이 천사들의 예수님 탄생 예고부터 탄생과 어린 시절 아이, 아, 아버지를 따라서 목수로 일을 했던 일. 예수님께서 영과 육이 예, 사랑스럽고 또 건강하게 자라났다라고 처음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이 됐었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의 사촌인 침례 요한에게서 어, 예수님이 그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을 때 이 성령으로 비둘기가 모습으로 나타나셨고 또 말씀으로 성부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면서 네, 여기서 그 세 분의 하나님이 함께 나타나시는 모습이 어, 여기 D, dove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 장면 바로 후에 이제 사탄이 예수님을 광야로, 유대 광야로 데려가서 시험을 하십니다. 그 세 가지 시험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그걸 다 이겨내셨고, 그리고 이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죠. 열두 제자를 부르셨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어, 예수님의 표징이 가나 혼인 잔치에서 나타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표징을 이 그 혼인 잔치에서 하셨던 것들이 또 의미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밤중에 어, 찾아온 니고데모와 이제 인터뷰를 하시고, 그리고 이 성전을 어, 정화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성전에서 거룩한 성전의 장사치들을 모두 물리쳐내셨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야곱의 어, 우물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어, 에게 복음을 전하셨던 일, 이게 이제 저희가 첫 시간에 목수시대로 봤었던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제 선택 시대 때 어, 이제 친척들에게 이 예수님께서 어, 친척들이 예수님 인정하지 않고 이제 박해했었던 일이 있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로케이션 사역의 본거지는 갈릴리 지역에서 대부분의 사역을 하셨다라는 거. 그리고 이 메시지는 산상수훈에서 어, 제자들, 많은 제자들 앞에서 설교를 하셨던 일, 거기서 많은 유명한 예수님의 설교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네이처, 자연은 예수님께서 본인이 이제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표징을 행사하셨던, 그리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고, 그리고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고, 여러 가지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표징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어서 나왔던 게 이제 반대였어요. 이런 여러 표징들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드러냈는데도 기존의 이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맞지 않는 이 메시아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더 격렬하게 모함하고 배척하고 죽일 궁리를 했다고 했고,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거기 또 빠져나오셔서 어 이제 비유로 말씀을 많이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question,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죠. 내가 너희는 누구라고 생각하니? 할 때 사람들은 어, 엘리야라고도 하고 어떤 선지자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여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고백을 하는 자들 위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어, 지난주 마지막으로 봤던 게 이제 계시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따로 베드로와 요, 어, 야고보와 요한을 이, 어, 산으로 데려가셨는데 거기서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드러내셨다고 했습니다. 어, 엘리야하고 모세하고 함께 이제 나타나시면서 거기에서 이 세 제자들이 굉장히 놀랐고, 이후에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실 모습을 어, 먼저 이렇게 엿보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여기까지 이제 계시 선택 시대를 찾아봤습니다. 자, 이제 오늘 공부할 내용을 함께 볼게요. 오늘은 십구 과입니다. 오늘 공부할 제목은 우리 영권이가 한번 십구 과 한번 읽어줄 수 있을까? 영권스?
예?
네, 여기 십구 과 제목 좀 읽어주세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강도 높은 교육을 받다.
아, 고맙습니다. 네, 우리 영건이가 읽어줬고요. 그다음에 오늘 부제는 교육시대입니다. 교육시대고 오늘은 영어 알파벳 S부터 V까지 어, 네 가지의 사건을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여러 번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기독교의 핵심은 예수님이라고 했어요. 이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해야 우리가 무엇을 믿고 무엇에 근거해서 이 새 생명을 얻어 영생을 누릴 수 있는지도 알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가장 긴 복음서가 누가복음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누가복음은 어, 스물네 장이지만 마태복음보다 어, 네 장이 적지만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내용이 더 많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 누가복음을 기초로 이제 다른 복음서들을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네, 여러분들 혹시 신문에 이런 구인 광고가 붙었으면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범세계적으로 임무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또 독신자 우대하고 자격증 필요 없고 직업 훈련을 실시하고 즉각적으로 현장에 배치를 한 혜택은 세상을 변화시킨데 한몫한다는 자부심 외에 다른 것은 보장할 수 없음. 감독자가 신청자들을 개별적으로 접촉한 후 결과를 통보할 예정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뭐 재밌게 이, 어, 교재에서 얘기를 한 건데, 실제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별을 어, 이런 기준을 따라서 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우리가 첫 시간에 열두 명을 불러 모은 거를 봤었죠. 근데 이제 열두 명뿐만 있, 열두 명만 있었던 게 아니고, 어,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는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예수님과 함께 잠을 자고 예수님과 함께 항상 식사를 하고 예수님을 항상 따라다녔던 게 이제 열두 명이었던 거예요. 그 외에도 예수님은 이 칠십 명의 제자들을 또, 어, 이렇게 능력을 또 주시고 복음을 선포하고라고 이렇게 또 두 명씩 짝지어서 보내기도 하셨었어요. 이제 하나씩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는 이 장면은 어떤 장면이냐면 이 뒤에 이제 한 여인이 울, 뭐 이렇게 울고 있고, 어, 앞에 있는 사람들은 좀 화난 표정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또 인자한 표정으로 이렇게 땅에다가 뭘 쓰고 계신 장면을 볼 수 있어요. 이게 아마 혹시나 이 장면이 무슨 장면인지 아는 사람 있을까요? 이삭이 혹시 무슨 장면인지 아니? 퀴즈입니다.
아, 이것이 뭘까요?
<laughs> 이것이 뭘까요?
이것이
<laughs>
이것이
어, 이 요렇게, 어, 이 여인이 이렇게 울고 있는데, 어, 어떤 장면인지 혹시나 아는 분 있을까요? 신혜 혹시나 아니?
누가
음.
이거 그거 아닌가?
어, 핑핑 아버님.
그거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어떤 사람들이 불륜 저지른 여자 <laughs> 죽여버리려고 할 때
어? 어. 어.
예수님이 그거 설 반론하시는 그거였던 걸로.
아, 좋습니다.
오.
브라보. 네, 맞아요. 우리 제우훈스, 아, 훌륭합니다. 어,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 어, 이, 이 바리새인들이에요.
대박.
그러니까 그때 당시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사실 율법을 굉장히 strict하게 지켜가지고 그 주변 사람들, 유대인들에게는 이렇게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나와서 이제 자신들이 갖고 있었던 그런 유-, 종교적인 체계들을 막 흔들자 예수님을 이제 모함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함정에 빠뜨리려고 여인을 이제 이렇게 간음하다가, 재훈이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불륜을 저지르다가, 어, 잡혀온 여인을 이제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에요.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어떻게 합니까? 라고 예수님한테 물어보자 예수님께서 이제 이 여인에게 직접적으로 뭘 얘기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이 바리새인들한테 먼저 뭐라고 하신 게 아니고 이렇게 바닥에다가 어떤 글씨를 쓰시면서, 근데 그 글씨가 뭔지는 아무도 몰라요. 어, 그거는 성경에도 나와 있지 않아요. 그 글씨를 쓰시면서 너희 중에, 어, 죄 없는 사람이 먼저 저 여인을 돌로 쳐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어, 율법, 모세가 준 율법으로는, 어, 간음한 여인은 이제 돌로 쳐도 된다라는 그런 율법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을 알고 계셨지만 먼저 그렇게, 어, 저 여인을 돌로 쳐라라고 하신 게 아니고 이 너희 중에, 어, 그 죄 없는 사람이 먼저 쳐라라고 했더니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 나이가 많은 사람은 순서대로 먼저 떠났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당연히 그 나이 많은 사람들이 더 자신이 죄가 많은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그 떠난 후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고 예수님과 이 여인만 남아있었다라고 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그냥 죄를 전혀 이렇게 얘기 안 하셨던 건 아니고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고 살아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어, 이 여인을 보내줍니다. 그럼 그 여인이 또 죄를 지으면서 살았을까요? 그렇진 않았겠죠. 자신이 죽을 위기에서 벗어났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 이후로는 어, 죄를 지면서 살지 않고 예수님 뜻대로 용서받은 대로 어, 그 은혜로서 살아갔을 거예요. 네, 그런 이 이제 학교라는 거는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그냥 뭐 어떤 교과서를 두고 이렇게 피피티를 두고 어, 하셨던 게 아니고 삶의 현장에서 그 제자들에게 이게 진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의 공의를 어떻게 실천하고 그러나 또 그거 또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면서 살 수 있는지를 보여주셨던 거예요. 예, 하나님의 진짜 마음이 어떤 거예요. 우리를 어떤 우리의 잘못을 껴들고 하나님께서 그거를 벌 주시기 위해서 막 두 눈을 부릅뜨고 이렇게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신 게 아니고 이렇게 우리를 항상 긍휼하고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런 마음을 예수님께서 이 죄를 지은 여인 보고 또 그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현장에서 그 가르쳐 주셨던 거예요. 이게 학교 이런 일이 있었고요. 자, 이제 그 교육 시대 중에서 이제 이야기들 좀 차례대로 하나씩 보겠습니다. 방금 이제 이야기했던 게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용서해 주셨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어, 이 돌로 쳐 죽이려고 함은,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에 통용되던 그런 바리새인들의 그 율법들과는 어, 뭔가 배치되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아서 막 돌로 쳐서 죽이려고도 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때가 자신의 때이기, 아, 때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실 계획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는 이제 유유히 또 빠져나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표징들을 행하신 게 눈먼 자를 고치시고 또 비유를 통해서 자신이 또 선한 목자라고 선언하신 것, 그리고 칠십 명의 제자들을 또 유대 전역에 파송해서 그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병을 고치는 능력과 그 다음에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을 선포하도록 또 보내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 가지 비유로, 그 다음에 또 치유의 능력으로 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드러냈습니다. 여기 또 하나씩 뒤에 부분들은 예, 뒤에 가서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돌과 돌 사이에 일어난 일들이라는 건 예수님께서 이제 처음으로 돌에 맞아서 죽으실 위험에 빠졌을 때랑 그다음에 이후에 또 돌에 맞아서 죽으실 사이에 있었던 그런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이 사이에 자신이 빛이라는 또 주장을 하시기도 하셨고, 그러면서 나면서부터 또 아까 어, 그 소경이라고 하죠. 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의 눈을 자신이 이제 빛이라고 하시면서 눈을 뜨게 하시고, 또 양떼를 위해 목숨까지 내놓는 선한 목자라고도 또 주장을 하셨고, 그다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칠십 명의 제자들을 음 이제 파송을 하는 일들도 있었어요. 또 이제 비유로서 어 여러 가지 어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를 하셨는데, 네, 어리석은 뭐 부자의 비유나 주인을 기다리는 종의 비유, 안식일 논쟁 주인 비유, 이것도 이제 그 하나님의 구약에 있었던 말씀들의 참 뜻을 이렇게 좀 전했다라고 보면 되는 게, 한 가지만 얘기를 하면은 주인을 기다리는 종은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두 어, 하나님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말씀으로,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구원을 하시고, 그다음에 다시 오시겠다고 재림을 분명히 약속해 주셨는데, 근데 그게 또 언제 올지 모르는데 우리를 또 어, 종으로서 또 이 복음을 선포할 어, 능력과 그다음에 또 의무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그 예수님께서 불시에 오셨을 때 어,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지 않은 자들을 또 꾸짖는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삼 년 반 동안 이제 공생애 생활하시면서 열두 제자들 그리고 또 예수님을 따랐던 또 많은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가장 중요한 조건은, 아, 가장 이제 중요한 조건들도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너희들이 대가를 생각하고서 어, 나를 따르라라고 또 얘기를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예수님께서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리실 분이라는 거를 믿으라고도 하셨어요. 이게 어떤 말씀을 두고 하신 거냐면, 이, 어, 텀브 이제 이렇게 처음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어, 무덤에서 죽은 자를 이제 살리셨는데, 예수님하고 굉장히 친했던 나사로를 어, 죽음에서 이렇게 나오라고 하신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어, 이미 이제 나사로가 아프다고 죽을 위기에 처했다라고 얘기를 들었지만 바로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왔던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원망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조금만 더 오셨으면 예수님께서 그 병을 취해서 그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텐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셨습니까? 라고 예수님을 좀 원망하고 책망하고 이랬었는데, 예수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가셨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죽은 사람도 살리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신, 가지신 분이라는 거를 그 주변 사람들한테 일부러 알리시려고 그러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옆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했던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또 이렇게 오실 때 죽은 사람들이 다 살아날 것도 압니다라고도 고백을 했지만 이 당장에 예수님께서 이 죽은 사람을 어, 일으킬 정도의 능력이 있던 분이라는 거는 어, 그 사람들이 몰랐던 거예요. 이 사건들을 통해서 정말로 아, 예수님이 그냥 보통 분이 아니시구나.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또 보고 깨달았습니다. 자, 이제 이 다음은 upset인데요. 여러분들 영어로 upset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뒤엎다라는 것도 있고 굉장히 I'm upset 하면은 내가 화가 났다라는 두 가지 뜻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 전에도 우리가 하우스 클리닝이라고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소를 하셨던 걸 우리가 봤어요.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동일하게 또 이 예수님의 성전이 이 장사치들로 인해서 이렇게 더러워지자 어, 한번 다시 똑같은 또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해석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러분들 사복음서라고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에 봤었던 공관복음하고 그다음에 이 뒤에 나오는 요한복음하고 이런 관점들이 좀 차이가 나고 그다음에 이야기들도 좀 다르다라고 했어요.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요한복음에는 이 하우스 클리닝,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소하셨던 게 좀 앞에 하셨던 일로 나와요. 그런데 이제 공관복음에 보면은 뒤에 하셨던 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저자는 어, 이 사건을 좀 조화시키기 위해서 앞에 나왔던 사건 먼저 한번 하시고 뒤에 공관복음에 나왔던 사건들은 뒤에 한번 더 하셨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정확히는 사실은 몰라요. 이게 저자의 의도에 따라서 어떤 사건들을 일부러 그 시간 순서가 아니고 일부러 앞에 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이 이 뒤에 했었던 일을 일부러 이 앞에다가 놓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이게 뭐 아, 그렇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이게 왜 두 번 나왔냐라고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비전인데요. 이제 장차 일어날 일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다 마태복음 이야기죠. 마지막에 어, 그 십자가에 매달리시기 전에 이런 비유들을 여러 가지를 하시, 해주셨는데 이것들은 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셨을 때 어떻게 오실 거냐에 관련된 어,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 그 아까 이야기했었던 그 종의 비유도 그렇고 어떤 뭐 도둑의 비유도 도둑같이 올 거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그러니까 이 열 처녀의 비유도 어, 준비를 잘 하고 있는 처녀는 신랑이 왔을 때 기쁨을 맞이하지만 잘 제대로 준비하고 있지 않을 때에는 신랑으로부터 이런 그 수모를 당할 것이다라는 그런 비유들을 하셨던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 이런 여러 가지 또 비유로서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네 가지 한 번씩 다 봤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 네, 큐 앤 에이 시간 갖고서 마치도록 할게요. 눈치 보지 마시고 오늘 여러분들 하면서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있으면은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아, 아니구나. 이 대성이, 신우, 신우 오늘 혹시 뭐 질문 없니? 민영이 혹시 질문 없, 아예 질문 없나요?
없어요.
유나, 이한이 다 괜찮았나요? 영권이, 주연이 궁금한 거 없었어요?
네.
네, 아, 고마워요. 아까 우리 핑핑 아버님께서 어, 또 어려운 또 스토리를 또 한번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고마워요, 핑핑 아버님. 우리 시간을 풍성하게 해주셔서요. 네, 우리 김재호 목자님이 질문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음.
<laughs> 네.
아직 강의가 끝났길래 킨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혹시 또 궁금하신 부분 있을까요? 목자님 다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이제 다음 주 그러면은 저희가 예, 예수님 생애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이야기예요. 이제 성경 전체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는 예, 꼭 우리가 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왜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됐는지, 그리고 이 기독교라는 종교가 이천 년을 넘어서 우리한테까지 전해질 수 있었는지 이야기들을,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 들으면은 아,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했고 이 사건 때문에 우리한테까지 이천 년이 넘어서까지 전해졌구나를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우리 오늘 그러면은 박찬호 목자님이 기도해 주시고 마쳐도 될까요?
네.
네.
<coughs> 어, 하나님 아버지, 음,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온라인으로라도 성경 공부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어, 성경 내용이 어려울 때도 있고 쉬울 때도 있, 있는데 각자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어, 알려주고 싶으신 것들을 어, 각자의 마음에 맞게 알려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어, 그리고 어, 요새 좀 음, 일교차가 어, 큰데 어, 목자님들과 또 청소년 아이들이 어, 감기 걸리지 않고 어, 건강하게 이 시간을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어, 저희를 보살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시월 얼마 안 남고 십일월인데 그 십일월에는 저희 구월에 했던 것처럼 목자님들하고 반별로 또 온라인으로 셀 모임을 진행하려고 해요.
감사합니다.
네, 목자님들이랑 얘기를 해서 그 시간 맞춰가지고 같이 또 얼굴 한 번씩 보면 좋겠습니다. 모든 수고 많았어요. 다음 주에 봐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